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짬TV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죠. 제가 추석 연휴 전까지 꼭 처리해야 될 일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2주 가까이 영상을 못 올리게 된 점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유익한 정보나 아니라면 여러분들에게 좀 더 재밌는 요소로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 있는 짬TV가 되도록 할 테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제 채널에 계속 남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정말 죄송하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제가 이제 프리미어리그가 4라운드까지 진행이 되었잖아요. 이 4라운드 때까지의 모습을 필두로 빅6 팀들, 이 팀들이 10월 A매치 전까지 과연 어떤 성적을 거둘지 나름대로 예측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프리미어리그 4경기를 치르게 될 텐데 이 4경기에서 어떤 성적을 거둘지 제가 예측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일단은 우승 후보 두 팀, 리버풀과 맨시티, 이 팀들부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리버풀은 마누라 라인에서 지금 7골, 맨시티는 스털링, 아구에로 이 두 선수끼리만 11골을 넣고 있어요. 거기다가 리버풀은 수비, 반다이크, 로버트슨, 아놀드 이 수비가 탄탄하고 맨시티는 두 명의 실바, 다비드 실바, 베르나르도 실바, 데브라이너까지 이 선수들이 정말 중원에서나 아니면 측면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러한 득점력이 나오고 있다. 그러면서 지금 우승 후보다운 모습을 정말 유감없이 보여주고 있다. 근데 이 양팀에서 약간 불안 요소가 있다면은 리버풀은 아드리안 골키퍼 실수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이게 실점으로 연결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리버풀은 방심하면은 승점 석점을 확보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고, 맨시티도 중앙 수비수가 구멍이다. 라포르테 선수가 시즌 아웃이 됐고 존 스톤스나 오타멘디도 또 부상당할 염려가 있거나 아니면 지금 복귀 시기가 조금 불투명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안 요소가 사전 전승을 할 가능성은 약간은 좀 방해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정을 보니까 지금 리버풀은 뉴캐슬 홈 경기, 나폴리 원정, 첼시 원정, 리그컵 원정 경기예요. 셰필드 원정, 잘츠부르크 홈 경기, 그리고 레스터 홈 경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챔피언스리그 일정이 있다 할지라도 리버풀은 리버풀, 하지만 이 로테이션을 어느 정도는 잘 돌려놔야지 사전 전승이 가능하다. 특히나 셰필드가 복병을 넘어서 다크호스예요. 습격팀 세 팀 중에서 가장 안정적인 전력이고 무엇보다도 최근 전적이 꽤 괜찮아요. 첼시 원정 경기에서 무승부, 크리스탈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어요. 그렇기 때문에 챔피언스리그 일정까지 치르는 리버풀은 셰필드와의 경기를 앞두고 체력을 꽤 많이 소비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약간 혹은 맨 마지막 경기 레스터 홈경기에서 덜미를 잡힐 가능성이 조금은 있습니다. 그리고 맨시티의 경우 맨시티는 지금 일정이 노리치 원정, 샤흐타르 원정, 왓포드 홈경기, 리그컵 원정, 에버턴 원정, 자그레브 홈경기, 그리고 울버햄튼 홈경기인데 울버햄튼이나 에버튼이 변수가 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에버튼은 기복이 있는 팀이에요. 이게 홈경기에서 나름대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팀이라고는 하지만 맨시티잖아요. 그리고 울버햄튼 만만치 않은 팀이라고는 하지만 유로파리그까지 치러야 되는 올 시즌인데, 야, 유로파리그를 치른 이후에 프리미어리그 성적이 안 좋은 울버햄튼, 거기다가 맨시티 원정 경기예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맨시티는 무조건 4승. 저는 이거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맨시티는 무조건 4승. 근데 리버풀은 셰필드나 레스터에게 무승부를 거둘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3승 1무 혹은 4연승 이렇게 예상을 하고 싶고, 다음으로는 이제 아스날인데, 아스날이 어쨌든 오바메양, 라카제트 이 두 명의 선수가 정말 적시적절하게 득점에 성공을 하면서 2승 1무 1패를 거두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게 A매치, 10월 A매치 이전까지는 계속 이어질 것 같다. 특히나 페페나 토레이라 선수가 이 아스날에 점점 적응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아스날 선수가 조금씩 이런 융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귀행두지 선수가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선수 아직도 나이가 어린 편이에요. 1999년생 21살이에요. 우리나라 나이로도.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정말 잘 살아나고 외질 선수까지 좀 복귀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외질 선수는 예상 밖에 최고의 변수이기 때문에 일단은 제외를 하고, 가장 큰 문제는 다비드 루이스. 이 다비드 루이스가 영입을 정말 야심차게 했는데 나이를 속일 수는 없다. 그 전에도 첼시에 있었을 때에도 말미에 이렇게 좀 스피드가 되는 선수들, 이런 선수들에게 많이 제쳐지거나 아니라면 좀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었단 말이에요. 이게 리버풀 경기에서 특히나 많이 잘 보여줬기 때문에 솔직히 다비드 루이스의 센터백 라인 좀 불안하다. 이 수비가 불안하지만 어쨌든 기대할 만한 요소는 충분히 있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현재 아스날의 일정을 살펴보니까 왓포드 원정, 프랑크푸르트 원정, 아스톤빌라 홈경기, 리그컵 홈경기, 맨유 원정, 스탕다르 홈경기, 그리고 본머스 홈경기인데, 상대가 맨유도 솔직히 좀 많이 불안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아스날이 일정상으로는 유로파리그 프랑크푸르트 원정 경기를 제외하면은 괜찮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리버풀 맨시티만큼의 성적을 이번 10월 A매치 이전에 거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에메리 감독이 원정 경기에서의 성적이 어느 팀에 있든 간에 다 안 좋았긴 했어요. 다 안 좋았긴 했지만 이번 10월 A매치 이전까지는 성적을 꽤 잘 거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아스날 10월 A매치 이전의 성적, 프리미어리그 성적을 3승 1무 혹은 4승 절대 지지 않는다에 좀 비중을 두고 싶습니다. 조금 무리수가 있다고는 하지만 물론 왓포드 감독이 바뀌어서 분위기 쇄신 차원에서 아스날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아스날이 이번 10월 A매치 이전까지는 절대 지지 않는다에 한 표를 걸고 싶습니다. 과연 저의 예상이 잘 들어맞을지 맨시티, 리버풀, 아스날 경기 한 라운드씩 지켜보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나머지 세 팀 남아있잖아요. 떡락하고 있는 지금 최악의 팀들 맨유, 토트넘, 첼시 이 세 팀에 대한 10월 A매치 이전에 프리미어리그 4경기 성적 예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